십육 번 보겠습니다. 일이 아닌 양수 A, B에 대하여 A 삼승 B 제곱이 일일 때, 아이고 더러워라. <laughs> 자, 요거의 값을 구하세요. 인데 우리한테 주어진 거 가지고 우리한테 알기 쉽게 그냥 바꿔주면 되는 거지 뭐. 자, 그러면 A 삼승 B 제곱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는 이거를 그냥 좀 바꿔볼게요. A 는으로 난 그냥 미지수 하나로 풀래. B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으로 바꿀게. 자, 요거 계속 나눈 거예요. B제곱으로 나누고 A 삼승, 요게 삼승도 나누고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그냥 A를 B로 다 표현이 가능한 거지 지금. 그지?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좀 바꿔봅시다. 위의 식을 오 플러스 이 로그 A의 B 플러스 삼 플러스 삼 로그 A의 B 이렇게 바꿔보자. 자, 그러면 우리는 얘랑 얘만 구하면 되는 건데, 자, 그 다음에 어 근데 우리는 A를 B로 바꿀 수가 있잖아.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. 자, 그러면은 요 함수는 뭐가 되는 거야? 요 함수의 식은, 어, 요 함수의 답은 얘는 그냥 마이너스 삼 이 되는 거죠. 이해됐어? 얘는 그냥 마이너스 삼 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요 함수의 식은 얘는 그냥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자, 그럼 우리는 그냥 뭐 해주면 돼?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정답은 팔 빼기 삼 빼기 이가 삼. 정답은 삼입니다.